임신하신 환자분들에 대해서 그래도 가장 최신으로 논문을 좀 찾아봤어요. 다행히 있더라고요. 치과 치료를 받았어. 항생제도 쓰고 마취약도 써서 태어난 아기들을 쭉쭉쭉 조사를 해보니까 이상이 없어요. 선천적으로 뭔가 이상이 있는 그것도 다 없대요. 너무 다행인 거죠. 그러니까 임신했을 때 치과 치료는 안전한 편에 속하는 거예요. 너무 걱정은 하지는 마시고, 정말 중요한 거는 오늘은 임신 과 치과 치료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이유는 어, 임신하시기 전에 꼭 구강검진을 받고 치료가 필요한 것들은 해야 된다. 그게 하나 필요성을 설명드리고 싶고, 두 번째는 뭔가 지금 임신하셨는데 그 전에 검진을 받지 못하셨는데 치과 치료가 필요하다고 생각드신다면 다니시는 산부인과에 먼저 가셔가지고 치과 치료가 가능한 상태인지를 먼저 소견서를 받아오시면 어, 치과에서 한번 다시 산부인과로 돌아가는 일이 없어서 진료를 조금 더 빨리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마지막에 이렇게 탁탁탁탁 정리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같이 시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신 기간과 치과 치료 관련해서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이것만 기억을 하고 계시면 되는데, 임신을 우리가 일 기, 이 기, 삼 기 이렇게 나누잖아요. 우리가 주수로 판단할 수도 있지만 뭐 기수로 의사소통을 하는 게 치과 의사들하고 조금 더 편하거든요. 그래서 기억을 하고 계시면 좋을 게, 임신 이 기 때는 보통 일상적인 치과 치료가 가능하다를 알고 계셔야 돼요. 임신 삼 기 때도 일상적인 치과 치료는 가능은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뭐 신경치료나 크라운 치료, 간단한 치과 치료도 출산을 하고 난 다음에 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왜냐면 아이가 나올 딱 시기가 되면 일단 첫 번째로 몸이 너무 많이 이렇게 배가 부르셔가지고 치과에 눕기가 힘들어요. 눕기도 힘들고, 치과 치료가 보통 한 번에 끝나는 치료는 없잖아요. 또 신경치료라든지 크라운 치료 같은 경우는 몇 주간 한 이, 삼 주 이렇게 계속 진료가 지속되는 경우가 있는데, 치료를 받다가 갑자기 출산하러 병원에 가게 되시면 진료의 연속성도 떨어지고, 신경치료 중간에 진료가 이제 끊어지게 되면은 보통은 좋지는 않으니까, 가장 좋은 거는 임신 이 기 때 오셔갖고 일상적인 치과 치료는 가능은 하다. 임신 일 기 때는 여러 가지 위험성이 있어요. 아기가 아직 이제 완전히 발달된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 뭐 스트레스라든지 아니면은 겁을 너무 먹어갖고 긴장을 많이 하신다든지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좋지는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진짜 예를 들어 치아가 충치가 너무 심해갖고 얼음을 대야 이 치통이 가라앉는 경우 정도 될 때만 응급처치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또 환자분들이 오셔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게, 치과 치료할 때 보통 약도 먹게 되고, 치과 치료뿐만 아니라 우리 감기 같은 걸로도 약을 많이 먹잖아요. 이 약물 분류는 제가 한 게 아니고 전 세계 뭐 유명한 의사 선생님들이, 교수님들이 다 연구를 통해서 이제 다 분류를 해 놓은 건데, 가장 안전한 약은 A등급 에프디에이 분류에서. 그런데 사람들이 복용 중인 약 중에 이 에프디에이 A등급 받기는 어려워요. 왜냐면 임신한 여성을 대상으로 임상 대조 실험을 해야 되고 태아에 대한 위험성까지 완벽하게 알아야 되는데, 이것까지 다 다른 약을 연구하듯이 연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에프디에이 A등급 받기는 굉장히 어렵고, 대부분의 임신기간 중에 복용 가능한 약물은 이 B등급의 약물입니다. 이 B라고 해서 나쁜 게 절대 아니에요. 임신한 우리 환자분, 여성분들이 병원에 가서 복용하는 대부분의 약물들, 또 임신이 아니더라도 치과 치료나 뭐 감기 진료 등등 여러 가지에서 복용하는 대부분의 약들은 에프디에이 B등급에 들어갑니다. 다만 요 C랑 D에 들어가는 약물들은 가급적 복용하지 않는 게 좋아요. 환자분들이 뭐가 A고 B고 C고 D인지 모르니까 의사들이 처방을 잘 해야겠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임신했을 때 우리 몸의 변화가 어떻게 일어날까, 이것도 한번 보면은 치과 치료할 때나 아니면 집에 있을 때도 좀 도움이 되는 게 있어요. 임신을 하게 되면은 몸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 중에 저혈압 증상이 와요. 저혈압 증상이 와서 누웠다가 일어날 때 갑자기 어지럽거나 이런 증상이 생길 수도 있는데, 요 의자 보면은 요게 저혈압을 방지하는 좋은 자세인데, 참 다행히도 치과 치료할 때 쓰는 의자가 대부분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치과 치료를 받으시는 동안에 저혈압이 발생할 가능성은 굉장히 적어요. 다만 이 의자보다는 치과 치료할 때 조금 더 누워야 우리가 입을 보고 치료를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임신하시는 환자분들이 오셨을 때 제가 서서 해요. 요 정도로 해서 제가 조금 불편하면 조금이라도 더 눕혀서 진료를 하는데, 제가 앉게 되면 환자분들 더 뒤로 눕히는 자세가 되기 때문에 정말 부득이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세운 상태에서 제가 일어나서 진료를 좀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임신하신 환자분들 왔을 때 제가 이렇게 보면은 코맹맹이 소리도 많고 감기 기운 있으신 분들이 있는데, 호흡기계도 실제로 임신하시면 이렇게 비염이 많이 발생한다고 해요. 이게 이제 조금 중요한 게 뭐냐면, 치과 치료할 때는 우리가 입을 벌리고 코로 숨을 쉬세요 말씀을 드리는데, 삼십 퍼센트 정도에서 비염이 있어 코가 막히면 숨을 잘 못 쉬잖아요. 그 환자분들 답답해 하시는 게 실제로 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일어선 채로 완전히 체어를 이렇게 눕히는 게 아니라 세운 채로 진료를 좀 하다가 환자분들이 숨쉬기 어려운 것 같으면 멈추고, 그래서 진료를 조금씩 이렇게 끊어서 하는 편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치료 중간중간 숨쉬기, 심호흡하기, 위치 변경하기는 임신하신 환자분들 치료할 때도 굉장히 중요한 사항이에요. 그리고 치과 치료하면 이제 환자분들이 무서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마취죠. 마취는 무서운데 마취를 안 하게 되면 아프니까 안 되고 계속 뺑글뺑글 돌아서 <laughs> 결국에는 마취를 하게 돼요. 근데 환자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과연 이 마취가 안전한가, 마취약이 몸에 들어갔을 때 태반을 통해서 우리 아이에게까지 전달이 되게 되면 안전한가 걱정이 드실 수도 있죠. 치과 치료할 때 가장 많이 사용되는 이 마취제는 리도카인이라는 약물인데, 어, 임신을 한 환자분들, 하지 않은 일반 환자분들도 대부분의 이 리도카인을 이용한 국소 마취를 하고 있어요. 에프디에이 B등급이라서 임신했을 때도 사용할 수도 있고, 모든 약이 작용을 하려면 우리 혈중에 어떤 이상의 농도가 필요해요.
그래서 어, 마취를 했을 때 이 마취약이 혈관을 타고 막 돌아다닐 텐데 내 몸에 있던 마취약 성분이 태반을 통과해서 태아에 도달해서 태아에 도달을 하게 되더라도 그 마취약이 작용을 하려면 농도가 필요한데 이미 거치면서 농도가 확 줄거든요. 그래서 임신을 했을 때도 괜찮고 수유를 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보통 이런 거는 산부인과에서 한 번씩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주시기도 하는데, 수유를 할 때 마취를 하는 경우라면 치과 치료를 할 때 잠시 수유를 중단을 했다가 아니면 유축을 해놨다가 아이에게 먹이는 거를 추천해 주시는 산부인과 원장님도 계셨던 것 같아요. 어찌됐건 치과에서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리도카인이라는 이 마취약은 임신 때도 사용할 수 있고 수유 시에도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하나 기억하고 계셔야 될 거는 간혹 가다가 이 리도카인 썼을 때 마취가 조금 잘 안 돼 갖고 최근에 이 아티카인이라는 마취약을 좀 쓰기도 하는데 이거는 연구가 최근에 나왔기 때문에 저는 사용은 하고 있지는 않아요. 어쨌든 임신했을 때 가장 안전한 마취약물은 리도카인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사랑니 발치를 하거나 임신 중에 아니면은 감염이 생겨서 절개 및 배농을 해야 됐을 때 우리가 항생제를 꼭 복용을 해야 돼요. 마찬가지 마취약물이랑 똑같죠. 마취했을 때 항생제를 먹어도 되는가? 뭐 임신했을 때 치과 치료 때문뿐만 아니라 뭐 감기라든지 뭐 상악동염이라든지 걸리게 돼서 우리 이비인후과 이렇게 찾아가게 되면 항생제 처방을 해주시거든요. 임신했을 때 항생제 괜찮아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임신하셨을 때 치과 치료 관련해서 가장 첫 번째로 선택해야 되는 약물은 페니실린이에요. 에프디에이 B분류고 임신했을 때 쓸 수도 있고 수유 시에도 사용 가능한 약물입니다. 제가 아까 서두에 치과 치료를 받아야겠다고 결심을 하셨을 때 산부인과에 한번 들렸다가 오시면 좋은 것 중에 하나가, 혹시나 환자분께서 어떤 항생제에 알러지가 있거나 아니면 어떤 항생제를 복용했을 때 너무 설사가 심해서 미리 조언을 듣고 오시면 치과 의사들이 조금 더 편하게 처방 가능한 약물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환자분들이 오시면 대부분 페니실린계로 약 처방을 해드리지만 혹시나 알러지가 있지는 않으신지, 항생제 드시고 설사 같은 건 하지 않는지 평소를 잘 기억을 하고 계셨다가 이런 게 있다면 산부인과에 먼저 들리셔서 나한테 지금 쓸 수 있는 항생제를 먼저 답변을 받아오시면 치과 들렸다가 다시 산부인과를 가지 않고 빠르게 진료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영상 준비하면서 국내 구강외과 논문 중에 임신하신 환자분들에 대해서 그래도 가장 최신으로 논문을 좀 찾아봤어요. 다행히 있더라고요. 임신한 환자분들에 대해서 여기 응급이라고 표현된 정도의 어떤 치과 치료를 봤을 때 과연 그런 응급처치를 했을 때 산모나 태아에 영향이 있을까를 추적 관찰한 논문이라서 굉장히 괜찮습니다. 이걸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논문의 저자 교수님들이 사용했던 항생제나 그런 약물들인데 마찬가지 다 에프디에이 B등급을 썼고, 그 다음에 진통제 그리고 국소마취제 다 사용 가능한 약물을 가지고 이 응급 환자들을 봤다. 표로 정리가 된 거고요. 이제 응급 환자를 대상으로 이제 쓰여진 논문이잖아요. 그런데 보면 Multiple Tooth Extraction, Swelling Pain, 그러니까 이를 뺐는데 너무 붓고 아파서 뺀 경우, 그 다음에 사랑니 발치, 고름니 차서 발생한 절개 및 배농, 하악골 골절, 그 다음에 턱에 물혹이 생겨서 이제 물혹 제거한 거, 이렇게 다 있단 말이에요. 제가 봤을 때 진짜 응급이라고 생각할 만한 거는 이 하악골 골절이에요. 하악골 골절은 내가 조심을 하더라도 넘어지거나 아니면은 불의의 사고, 자동차 운전하다 끼익 했는데 핸들에 부딪혀서 턱이 부러질 수 있잖아요. 진짜 응급인데, 이 나머지 이런 거는 임신 전 검진, 임신 전 치료로 충분히 예방할 수가 있어요. 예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영상을 보시고 미리미리 치료를 받아서 임신 기간 중에 이런 치료를 피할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드는 진료들이에요. 다시 정리를 하면, 아파서 다양하게 치아를 뽑는 거, 사랑니 뽑는 거, 감염이 생겨서 절개 및 배농을 하는 거, 물혹이 생기는 거, 이 전부 다 미리미리 임신 전에 치과 치료를 잘 받으면 임신 기간 중에 응급으로 치료를 받을 일이 없는 질환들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런 다양한 원인으로 치과 치료를 받았어. 항생제도 쓰고 마취약도 써서 태어난 아기들을 쭉쭉쭉 조사를 해보니까 이상이 없어요. 전부 다 이상이 없다, 안전하다. 그게 결론인데 다행인 거죠. 보면은 체중도 다 정상 범위에 들어가 있고, fetal loss, 그러니까 치과 치료를 응급으로 받고 유산이 된 건 없는, 이게 저는 가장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치과 치료 후에 뭔가 congenital anomaly, 치과 치료를 받은 다음에 선천적으로 뭔가 이상이 있는 그것도 다 없대요. 너무 다행인 거죠. 그러니까 응급처치를 받은 것, 그 하악골 골절은 전신마취에 수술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우리가 치과 치료랑 관련돼서 너무 걱정이 되는, 태아와 관련돼 걱정되는 일은 발생하지 않았다 하니까 임신했을 때 치과 치료는 안전한 편에 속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걱정은 하지는 마시고, 정말 중요한 거는 임신 전에 검진하자. 그래서 미리미리 치료를 받고 임신을 하면 좋은데 이게 <laughs> 마음대로 안 되죠. 이게 참 어려워요. 그래서 평소에 구강검진을 꾸준하게 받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치과에 있었던 케이스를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요 치아가 너무 아프고 붓고 고름이 나서 오신 환자분인데 입안을 보니까 누공이 생겼죠. 발치를 결국엔 하셨어요. 왜냐면 살리기가 어려울 정도로 많이 붓고 고름이 나왔기 때문에. 근데 상태를 보면 이게 임신했을 때 갑자기 생긴 것 같지는 않고 이렇게 뿌리 끝에 염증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거는 임신하시기 전에도 이미 약간의 증상이 있었더라고 판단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검사를 받고 발치를 했으면 임신 중에 그렇게 막 갑자기 저희 치과 오셔갖고 막 이 뽑아 이렇게 안 할 수 있었던 경우가 아닌가 싶고, 미키마우스 귀처럼 뿌리 끝에 이렇게 염증이 달려있죠. 근데 입안 사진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여기 요 치아, 그러니까 요 치아는 요 치아인데 요 치아는 환자분이 나중에 발치한다고 하시고 진료는 뒤로 미루셨는데 여기 한번 보세요. 엑스레이 상에는 괜찮은데 기존에 치료받았던 보철물이 떨어져 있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우리 치아를 보면 겉에 법랑질이라 그래서 딱딱한 부분 말고 안에 누리끼리한 부분 있잖아요. 거기가 지금 노출이 되어 있거든요. 구강 내에 노출되면 이 상아질이라는 부분은 충치에 되게 취약한 부분이에요. 미리 이게 처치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로 만약에 치아 충치가 심해지고 감염이 되면 여기 뿌리 끝에 이렇게 염증이 생기거나 그렇게 됐겠죠. 그래서 아까 보였던 환자분처럼 여기에 이렇게 고름이 잡혀서 오면 째서 절개해서 고름 빼내는 걸 또 했을 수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구강검진이 정말 중요하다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요 사진 보시면 어디가 아프실 것 같은 생각이 드시나요? 그쵸, 사랑니. 딱 봐도 치아 머리가 검게 섞어 있고 치아 안에 있는 신경과 혈관까지 다 있는 것 같아요. 또 왼쪽 위에 보시면 치아 머리가 부러져 있죠. 사랑니 너무너무 아파셔서 오셨고 여기도 이렇게 부러져 있고, 사랑니 발치는 제가 해드리고 여기도 다 발치를 했는데 마찬가지 사랑니는 뭐 이렇게 발치가 워낙 무섭기도 하고 진료는 미뤄질 수 있는 게 제가 이해는 가지만, 이렇게 남은 상태로 임신 이 기, 삼 기까지 가는 거는 환자분들한테 추천드리지 않고 꼭 반드시 미리 검진을 받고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강조를 해드리는 게, 이렇게 충치가 심한 상태에서는 염증 상태인 거잖아요. 여기 이렇게 고름이 찬 상태. 제가 예전에 마취랑 관련해서도 환자분들한테 영상을 통해 설명을 드렸는데, 우리 마취약은 염기성이에요. 염기성. 그런데 고름, 염증 이런 거는 다 산성이란 말이에요. 마취약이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면 중화가 돼버리거든요. 중화가. 실제로 염증이 심한 환자분들은 마취가 잘 안 돼요. 자, 그러면 사랑니를 뽑아야 되는데, 이런 사랑니는 당연히 절개를 하고 치아도 다 이렇게 조각내서 뽑아야 된단 말이에요. 제가 임신한 환자분들이나 임신하지 않으셨더라도 사랑니 이렇게 치료할 때 환자분들이 긴장도 많이 하시고 저도 긴장되는 게, 사랑니 머리 이렇게 자르다가 시큰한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마취가 덜 되면. 그럼 보세요. 뱃속에 태아가 있는데 치아를 막 자르다가 <laughs> 시큰시큰해. 그러면은 나중에 내가 사용할 항생제랑 뭐 진통제 이런 거는 안전해. 근데 시큰시큰해 스트레스 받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죠? 몸에 힘이 들어가요. 태아한테 좋지 않겠죠? 그러니까 반드시 미리미리 발치를 하고 치료를 받아야 한다. 그리고 임신한 환자분들이, 임신 준비 중이신 환자분들이 또 궁금해 하시는 게 방사선이거든요. 방사선. 방사선이 사람한테 미치는 영향이 여러 가지 전문 용어들이 있는데 이런 거 다 크게 아실 필요는 없고 안전해요. 안전한데 다만 무분별하게 찍을 필요는 없죠. 근데 이 안전한 거를 환자분들이 오셨을 때 치과에서 찍는 엑스레이는 다 안전하니 걱정하지 마세요는 받아들이시기가 어렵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보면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우리 치과에서 쓰는 이 파노라마 아시죠? 이렇게 띵 돌아가면서 찍어서 이렇게 나오는 엑스레이나 이렇게 확대해서 찍는 조그마한 엑스레이 있잖아요. 그거 봤을 때 열아홉 장 찍었을 때 자연 방사선 일수, 자연 방사선 일수가 뭐냐면 내가 밖에 나가서 햇빛을 쬐을 때 얼마만큼 내 몸에 방사선 영향을 있냐, 그거를 본 거거든요. 치과에서 쓰는 어떤 이 조그마한 엑스레이를 열아홉 장 찍었을 때 노출되는 방사선 양은 내가 바깥에서 십팔 일 동안 땡볕에 서 있어야 쬐는 양인 거예요. 그럼 이거 십구로 나누면은 훨씬 더 적겠죠. 그러니까 안전한 양인 거예요.
파노라마 한번 볼까요? 파노라마 한번 쭉 다 사진을 찍어도 자연방사선 일수 삼 점 삼 일밖에 되지 않아요. 무분별하게 찍을 필요는 없지만 환자분들이 오셨을 때 저희 치과에서는 이게 목이랑 태아, 이 납복 다 쓰고 방사선 촬영해드리거든요. 내가 집 밖에서 방사선 일수만 따지는 것만 해도 안전한데 납복으로 또 한 번 더 차폐를 해드리니까 안전하니까 엑스레이 찍는 거에 너무 거부감을 느끼지는 마시고, 임신은 하셨더라도 엑스레이 촬영을 하는 게 좋은 이유 중에 하나는 눈으로 볼 수 없는 것들을 우리가 미리미리 발견을 해서 엑스레이에서만 발견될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안전하니까 촬영하는데 너무 거부감은 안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하나 정리를 좀 해드리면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평소 검진이에요. 그래서 미리미리 미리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그 이유가 임신이 계획대로 되지 않고 랜덤이기 때문에 내 뜻대로 되지 않죠. 또 임신하고 나면은 할 거 되게 많잖아요. 몸에 많이 변화도 생기고 더더욱 치과 치료가 받으러 오기가 어려워지니까 평소 검진이 정말 중요하고, 또 하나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될 거, 항생제, 마취제, 진통제, 그리고 방사선 모두 다 안전하니까 거부감 갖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안전하다고 그냥 하는 게 아니라 학자들이 다 연구를 한 거예요. 그래서 걱정 너무 안 하셔도 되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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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될 거는 내가 임신을 했다, 그런데 치과를 가야 될 상황이 발생해서 치통이 생기거나 얼굴이 붓거나 잇몸이 뭔가 아파, 그러면 다니시는 산부인과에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서 소견서를 받으시는 거예요. 이제 치과 치료를 받으려고 하는데 지금 제 몸의 상태가 임신 몇 기고 또 지금 제 태아의 상태나 제 몸의 상태가 항생제나 진통제를 써도 되는 상태인지를 먼저 답변을 받아오시면 치과에서 치료를 거절당한 일이 많이 줄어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저같이 이제 구강외과를 수련하신 대부분의 원장님들은 안전하다는 걸 아니까 대부분 진료를 잘 봐주실 텐데, 아닌 선생님들도 꽤 있어서 저한테 그렇게들 환자분들이 오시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치과 치료가 필요한 상황이면 산부인과에 먼저 가셔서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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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가 필요할 것 같은데 내 몸의 상태가 어떤지 소견서 한 장 적어달라고 하시면 치과 치료를 훨씬 더 수월하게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치과에서 쓰는 대부분의 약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리도카인, 항생제가 페니실린 계열, 진통제는 타이레놀 정해져 있죠. 그래서 이런 이런 약물들이 내가 지금 써도 안전한지를 주치의 선생님께 먼저 답변을 받아오시면 치과 치료가 훨씬 더 수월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하나, 임신한 환자분들이 오시면 몸의 위치도 바뀌게 되고 정말 등에 식은땀 흘리면서 진료 보거든요. 그럼에도 제가 스트레스를 받으면서도 위험을 감수하고서도 진료를 하는 이유는 진료를 잘 해주는 데가 없기 때문이에요. 저마저도 대학병원 의뢰서 적어서 보내드리면 저도 마음이 편하지만 코로나 이후 또 지금 전국내 사태 이후로 대학병원 진료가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걸린단 말이에요. 얼굴이 이렇게 막 붓고 치통 너무 아픈데 대학병원 진료를 권해드리기가 너무 안타까워서 진료는 보고는 있지만 이 신뢰가 정말 중요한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더 산부인과 먼저 가셔갖고 소견서를 받아서 치과 진료를 오신다면 서로가 조금 더 웃으면서 진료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